뉴진스 대중 여론의 변화 속에서 안타깝다는 반응 속출. 2025년 4월 30일 서울. 한때 4세대 대표 걸그룹으로 불리던 뉴진스가 ADOR와의 갈등 이후 급격한 여론 변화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지만 그 방향은 점점 비판으로 기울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멤버 다니엘은 팬들에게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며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 소통하는 전용 SNS 계정에 손글씨로 쓴 편지를 올려 지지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하루하루를 견딜 수 있다며 서로의 믿음을 잃지 말자 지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따뜻한 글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법원이 뉴진스의 독립활동 금지 가처분을 받아들이면서 여전히 소속사 ADOR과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는 멤버들에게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뉴스 기사 댓글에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자기 인생을 스스로 어렵게 만들었네. 이제 와서 돌아가도 늦었지. 이제는 지지하는 사람도 줄어들고 있어. 5억 원 넘게 벌었으니 만족했나 보지. 이 시기가 전성기였는데 스스로 놓쳐버렸어. 계약을 깬 걸 혁명처럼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 이대로면 복귀는 점점 어려워질 거야. ADOR로 돌아가든지 위약금 내고 나가든지 둘 중 하나뿐이야. 이처럼 강도 높은 비판이 이어지며 뉴진스를 향한 대중의 시선은 분명히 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일방적 지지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여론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뉴진스가 소속사와의 갈등을 너무 오랫동안 끌면서 팬심조차도 지쳐가고 있다며 그룹이 너무 어리고 법적인 구조나 계약의 무게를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진스는 2022년 데뷔 직후 Attention, Hype Boy, Ditto 등을 연속 히트시키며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멤버들의 독보적인 콘셉트와 음악적 색깔, 그리고 민희진 대표의 크리에이티브한 기획력이 시너지를 이루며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달간 ADOR 대표 민희진과 AEBE 간의 경영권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나며 뉴진스는 갈등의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일부에서는 민 대표가 멤버들과 지나치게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심리적 구속을 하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또한 뉴진스 멤버들이 민희진 세계관에 갇혀있다. 이제는 잊혀질지도 모른다는 등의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신인 걸그룹들이 활발히 데뷔하면서 뉴진스의 입지는 점차 좁아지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현재 뉴진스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많지 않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계약 위반이 아닌 선에서 현명한 타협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다시 ADR로 돌아가 재정비하거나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독립해야만 그룹으로서의 미래를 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뉴진스를 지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멤버들이 어리기 때문에 지금은 실수할 수도 있다. 진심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모습만은 변함없다며 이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은 냉정합니다. 계약과 법률, 그리고 대중의 신뢰는 단순한 감정으로 회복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금 뉴진스에게 필요한 것은 감성적인 호소가 아니라 분명하고 합리적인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